친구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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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오늘 누가 왔다 갔어요? 코코몽이랑 재미있게 잘 놀았어요? 네. 코코몽이 무슨 선물 줬어? 어, 어, 그래요. 예수님이 보내주신 성사 선물도 잘 받았어요? 네. 그래, 얘들아. 근데 혹시 너희들 생각나? 지난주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도 어떤 선물을 주겠다고 하셨는데 혹시 생각나요? 어? 뭐지? 뭐였어요? 와! 맞아요. 바로바로 얘들아 얘들아 내가 저기 하늘로 올라가고 나면 너희들에게 정말 정말 특별한 선물을 보내줄 거야. 그게 뭐냐면 바로 성령님이야. 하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우리 친구들 잘 기억해 주세요. 멋져요. 멋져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하늘로 슈, 슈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고 나서 제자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성령님을 기다리기 시작했어요. 모이세요! 모이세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모두 모두 모이세요! 제자들은 마가라는 친구 집에 모였어. 마가야, 너희 집에서 좀 모이자. 마가네 집에 모여서 열심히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뭐라고 기도했을까? 예수님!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님을 보내주세요. 성령님을 꼭 만나고 싶어요. 성령님은 어떤 분이세요? 성령님을 보내주세요. 제자들이 열심히 열심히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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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흘렀어요. 다음 날에도 그 다음 날에도 제자들은 예수님, 예수님께 기도했어요. 성령님을 보내주세요. 어? 그런데 어느 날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갑자기 바람 소리가 나더니 불꽃 같은 게 촥! 어, 어, 제자들의 머리 위에 내려온 거예요.
우와.
어? 이게 뭐지?
뭐지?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지? 뭐지? 알고 보니까 이것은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님이 제자들에게 오신 거였어요.
와, 성령님이다.
와, 성령님이다! 제자들은 성령님을 만나고 나서 더욱 열심히, 더욱 힘차게 기도했어요. 어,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셨어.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고 성령님을 제자들에게 보내주신 거예요. 와, 성령님! 성령님을 만난 제자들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제자들이 다른 나라 말, 모르는 말로도 기도하기 시작한 거예요. 배운 적도 없는 다른 나라 모르는 말로 기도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의 제자, 성령님을 만난 베드로 아저씨가 일어나서 큰 소리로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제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까만 마음을 깨끗하게 하얗게 씻어주시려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베드로 아저씨가 힘차게 외치자 많은 사람들이 어, 저 예수님을 믿을래요. 저 예수님을 믿겠어요. 저, 저도요. 저요, 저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겠다고 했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의 마음속에도 성령님이
우와, 성령님이 오셨네. 와,
성령님이 오셨어요. 성령님이 오시니까 와! 사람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나쁜 사람이 조금 있어. 근데 <laughs> 나쁜 사람이 조금 있는데 나머지는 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야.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졌어요.
와,
그리고 얘들아, 그뿐만이 아니었어. 성령님이 오시니까 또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요. 어, 이것 봐. 어? 어? 저리 가! 싫어! 너랑 안 놀 거야! 이렇게 친구랑 싸우던 아저씨가요, 성령님을 만나니까 와, 사랑해, 축복해, 마음속에 사랑이 가득가득해졌어요.
와, 사이좋게. 와,
성령님이 마음속에 친구를 사랑하는 마음, 친구랑 사이좋게 놀고 싶은 마음을 주신 거예요.
그리고 어, 나는 너무 무서워. 나는 예수님을 다른 사람에게 전해주는 게 무서워. 다른 사람들이 믿지 않고 나를 놀리고 때릴까봐 무서워 했던 친구도 성령님이 오시니까 와, 용기를 내서 친구야, 나랑 같이 예수님 믿자. 나랑 같이 교회 가자. 이렇게 용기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어요. 용기가 가득가득해졌어요. 성령님이 용기를 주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 혹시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믿나요?
네.
우리 친구들 예수님 믿어요?
믿어요.
그러면 얘들아, 내 마음속에도 성령님이 계세요. 예수님을 믿는 내 마음속에도 성령님이 계세요. 전도사님 따라서 이야기해 볼까요? 내 마음에 성령님이 계세요.
내 마음에 성령님이 계세요.
내 마음에 성령님이 계세요.
내 마음에 성령님이 계세요.
맞아, 얘들아. 내 마음속에 성령님이 계셔. 내 마음속에 성령님이 계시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요.
와.
와, 성령님이 내 마음속에서 예수님을 생각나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생각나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좋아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게 해주세요. 네. 맞아요. 예수님도 우리 마음속에 계세요.
맞아요.
그리고 성령님도 우리 마음에 보내주셨어요.
와.
성령님이 오셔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해주세요. 어, 그리고 이 친구 뭐하고 있어요?
사랑해.
야, 싫어, 저리 가! 때리고 있어요?
아니요.
야, 나 쟤랑 안 놀 거야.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아니요.
그럼 어떻게 하고 있어요?
사랑해 하고 안아주고 있어요.
맞아요. 사랑해 하고 안아주고 있어요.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니까 이렇게 친구를 사랑하는 마음을 주세요. 친구와 사이좋게 노는 마음을 주세요. 그리고 와, 이렇게 성령님은 내 마음에 용기를 주세요. 네. 오, 우리 조금 이따 같이 이야기하자.
<laughs>
어, 맞아. 성령님은 내 마음속에 용기 있는 마음 주셔서 내가 친구한테 다가가서 예수님이 너를 사랑해. 예수님이 너를 사랑해. 사랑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용기도 주세요. 와, 이런 성령님이 나랑 함께 하세요. 누구랑 함께 하신다고요?
나와 함께 하세요.
와, 나랑 함께 하세요. 우리 친구들, 그러면 이 시간 성령님이 나랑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전도사님이랑 같이 기도해 볼 수 있을까요?
네.
좋아요. 그러면 전도사님 따라서 멋지게 기도손,
기도손,
기도는,
기도는,
기도는 꼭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한마디씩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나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나에게 성령님을 감사해요.
매일매일 성령님이랑 같이 살아갈래요.
매일매일 성령님이랑 살아갈래요.
함께할래요.
함께할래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와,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도 진짜 잘 들었어요. 이번 한 주간 성령님이랑 같이 즐겁게 살다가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